해가 뉘엿뉘엿 저무는 시각, 일을 마친 한 농부가 황소를 끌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 황소는 너무나 튼실하고 힘이 좋아서 마을 모두의 부러움을 사는 농부의 자랑거리이자 집안의 큰 재산이었죠. 농부는 그 황소를 자식처럼 아꼈고 온갖 좋은 것을 먹여 더욱 튼튼하게 키웠습니다. 그날도 농사일을 마치고 숲으로 우거진 산속을 지나 집으로 향하고 있는 농부의 뒤를 두 명의 소매치기 도둑이 따랐습니다. 오늘에야말로 내가 저 황소를 훔쳐오고야 말겠네. 아니, 자네가 소문난 솜씨꾼인 건 알지만 저 황소는 물건이 너무 크지 않은가? 아, 무슨 수로 저 큰 것을 손으로 슬쩍 한단 말인가? 다 수가 있으니 두고만 보게. 말을 마치자마자 그 도둑은 농부가 눈치채지 못하도록 앞질러 가서 숲속에 몸을 숨겼습니다. 그리고 방금 장터에서 사온 값비싼 가죽 신발을 농부가 지나갈 길 한가운데에 떨어뜨려 놓았죠. 한 짝만 말입니다. 잠시 후 그곳에 도착한 농부는 그 가죽 신발을 황급히 주워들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 이건 귀하디 귀한 가죽 신발이 아닌가? 이 비싼 것을 누가 흘렸을까? 새 것인 것 같은데 정말 아깝구나. 나머지 한 짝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꼬. 몇 번이나 신발을 만지작이던 농부는 못내 아쉬워하며 아무짝에도 쓸모없게 된 그 신발 한 짝을 그 자리에 그대로 버려둔 채 가던 길을 떠났습니다. 그렇게 아주 한참을 가던 농부의 앞에 조금 전에 보았던 새 가죽신에 나머지 한 짝이 떨어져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아까 그 신의 나머지 한 짝이 아닌가. 이런 횡재를 하다니 산신령이 나를 도우시는가 보군. 흥분한 농부는 서둘러 황소를 대각나무에 묶어놓고는 누가 집어갈세라 아까 그 신발이 있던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가죽신 한 짝은 그대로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농부는 뛸 듯이 기뻐하며 새 가죽신을 횡재한 기쁨에 들뜬 채 아까 그 황소를 묶어둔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황소는커녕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 황소는 이미 소매치기 도둑들이 가지고 떠난 뒤였죠. 그 당시에는 더더욱 귀했던 반짝반짝 빛나는 새 가죽신. 그러나 그 가죽신 몇 켤레를 주더라도 결코 바꿀 수 없을 만큼 그 황소는 더 귀하고 더 값지고 더 값비싼 것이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담고 있는 메시지를 지나친 욕심이 인생을 그르친다는 것으로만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정말 본질적인 것은 가장 소중하고 귀한 것은 이미 내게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보다 더 좋은 곳을 가지려 하는 것은 발전이지 탐심이 아닙니다. 하지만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눈, 그것에 감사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것은 이루어지지 않는 꿈이거나 한낱 탐욕으로 남을 뿐입니다. 내게 있는 것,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할 때 더 많은 좋은 것들이 끌려옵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가장 소중하고 귀한 것은 내가 이미 가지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것이 무엇인지 세어보십시오. 그리고 거기서 우러나오는 감사로 무의식을 정화하고 더 많은 감사와 부와 성공, 그리고 행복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무의식의 정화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겁니다. 가장 소중한 것은 이미 나에게 있습니다. 나는 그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가장 소중한 것은 이미 나에게 있습니다. 나는 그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가장 값진 것은 이미 나에게 있습니다. 나는 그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가장 값진 것은 이미 나에게 있습니다. 나는 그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가장 좋은 것은 이미 나에게 있습니다. 나는 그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가장 좋은 것은 이미 나에게 있습니다. 나는 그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나는 내게 있는 이 모든 것을 매일 세어봅니다. 내가 받은 축복, 내가 가진 소유, 내가 누리는 풍요와 행복. 나는 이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그래서 더 많은 감사할 것들이 내게 이끌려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